Your attention, please, Korean Air will begin the boarding for K E zero nine two with Delta code share D L seven.
안녕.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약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지금 원장님 열두 시 예약이세요?
네.
손목을 수영 시점이랑 큐알코드 체크 한번.
안녕하세요. 에티오피아 시다모 스페셜?
따뜻한 거 드릴까요?
어, 잠시만요. 저 이거 마실게요.
리치요?
네.
리치 따뜻한 거 드릴까요?
네.
네. 한 잔 맞으세요?
네.
아이, 아이스 이 커피 종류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저희 브레인 드렉 내려드리는 거고요.
아.
그중에서 브레인 드시는 분들 이쪽에서.
정상 온도입니다. 아, 이거 잘 안 되더라고.
일, 구, 이, 이 킬로그램.
안 돼, 잘. 됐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너처럼. 저기는 거기는 어떻게 하고 일로 왔어?
여기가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네, 여기 좀 살리려고 다시 왔어요.
여기가?
어,
<laughs>
그 이태원에서 무슨 이게 연주하고 막 그럴 때 갔었잖아.
응.
거기 계셨더만.
아.
너가 해봐. 그걸로 커버하면 되겠다.
이번에 아도토피아는 좀 더 몽환적인 세상을 그리면서 되게 컨셉적인 향의 느낌이 나왔거든요.
음, 저는 이거.
카르스트?
네.
어.
<laughs> 이게 처음에 해주셨던 거.
<laughs> 네, 맞아요.
네.
근데 카르스트가 처음에는 약간 물비리처럼 삐릿삐릿한 향이 느낌이 나는데 그 top note 딱 지나고 나면 되게 편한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음.
원래 이런 향, 깨끗한 향들이 훨씬 더 구하시기 더 힘들잖아요.
그 맞아요.
<laughs>
음, 감사해요.
오랜만에 뵈서 이거는 저희 그 키트 중에 핸드밤하고 미스트하고 파우치 구성되어 있는 게 있는데
뭐야?
오!
항시 저희 AESOP을 사랑해주시는 <laughs> 고객님 같은 분이 없잖아.
아, 이게 죽, 죽을 때까지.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이거, 이거 내가, 내가 갖고 싶어 했던 커피 테이블.
이거보다, 이거, 이거 테이블만 써도 되지 않아?
내 이름으로 예약되어 있는데 나 미국에 있는 거 아니까 아, 어머님이 오셨나 보다 이러는. <laughs> 식구.
맛있게 하고요. 네, 보시면 성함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삼십 일까지 영업하세요?
삼십일 일까지.
삼십일 일까지. 그 이후의 계획은 오픈할 수 없고.
음, 일단 저희 셰프는 휴식입니다.
아, 그러니까.
예, 요양이죠, 정확하게 얘기하면.
음, 건강이 안 좋으시대요.
네. 재활 후에 컴백을 준비하고.
어.
짠.
와, 이쁘다. 딸기야? 우와.
저희 코스의 첫 번째 앙트레 준비해드렸는데요. 안쪽으로는 랍스터, 그리고 샴페인 vinegar로 만든 젤리, 그리고 오세트라 캐비어와 함께 준비했고요. 위쪽으로는 설향 딸기로 함께 덮어서 준비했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어떤 와인 소스나 뭐 물론 그, 그 사워
어우, 뭐 예술이네. 음, 좋은 해 수확이 됐나 보다.
어, 물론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긴 한데 <laughs> 요즘 날씨가 지구 온난화 때문에 덕분에 날씨가 많이 추웠던 데에서는 포도를 잘 익히기 좋은 그런 장점도 있지만은 또 너무 많이 익어서 오히려 좀 과실미만 살아있는
아, 음, 잔도 피노누아 잔을 주시고.
부드럽게 조리한 대구입니다. 밑에는 이제 caper를 이용한 그르노블 누아 소스와 함께 섬초 준비했습니다. 밑에, 밑에 더덕 준비해드렸고요. 위쪽에는 양송이 버섯 슬라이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라르도 크림 준비했습니다.
아, 이게, 이게 양송이 슬라이스야?
능이버섯으로 만든 duxelles 케첩을 준비했고요. 옆쪽으로는 잎새버섯 준비했습니다. 뿌려드릴 소스로는 저희 어, 쫄깃한 식감의 한우 제비추리 준비했습니다. 안쪽으로는 제비추리와 함께 한우 막창, 그리고 한우 위장 부위인 벌집양과 이제 송아지 흉선 함께 준비해드린 스푼으로 안쪽에서부터 함께 떠서 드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어. 안에부터 이렇게 뜨라 그랬어.
아니, 거품을 한꺼번에 다.
약간 원료가 딱딱하네.
음.
도자기 같아. 이 마지막이죠? 아쉽네. 아, <laughs> 예.
저게 생화야, 생화. 물 많이 안 마시고 딱 이 정도.
오, 되게 부드럽다.
그치?
음.
한번 물어볼게, 얼마나.
이거 매트 이쁘다. 이 색깔 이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딸기 쇼토랑요.
네.
샤인머스켓 쇼토 한 조각 포장이에요.
아이스팩은 안 필요하세요?
필요해요.
네, 아이스팩 하나 추가.